안녕하십니까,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 오늘도 하루를 시작합니다. 유일하게 점프하는 구간인데, 오늘도 안전하게 즐겁게 하루를 시작하고 아침에 집중하는 시간, 이 시간에 가장 집중을 할 수밖에 없죠. 어이구, 너무 빨리 내렸나 보다. 오늘 다행히 이 근처에는 등산하시는 분이 안 보이시네요. 주 등산로가 아닌 약간 없는 곳으로, 사람이 없는 곳으로 그쪽으로 갑니다. 오샤, 아침 햇살이 아직은 중천까지 뜨는 정도는 아니고 딱 좋은 정도입니다. 아침 일찍. 그리고 등산객들이 가장 많이 만날 수 있는 곳. 오늘은 사람이 없네요. 오늘은 없어요. 아침마다 이렇게 즐길 수 있다는 것만 해도 상당히 즐거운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험한 코스를 지나면서 사람이 있으면 다른 쪽으로 사람 등산하시는 분이 있으면 속도를 멈추거나 아니면 최대한 멀리 떨어져서 레이싱 점프가 되는 곳, 한 1m? 1m 정도 살짝 뜨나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살짝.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는 험로입니다. 굉장히 위험한 구간이고 조심해야 될 부분 중에 하나예요. 이 바위 구간이 지나면 살살 스피드는 빠르게 보이지만 빠르진 않습니다. 빠르진 않고, 여기가 돌, 잔돌들이 많은데 이 돌을 잘못 밟으면 자전거와 중심 전체가 무너져요. 그래서 항상 위험하고 속도가 실력에 있어서 속도를 낼 수 없는 구간입니다. 언제쯤 저기를 그냥 무시하고 할 수 있는 정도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안전하게 탈 수 있는 정도가 돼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네, 막바지 잔뿌리를 지나면 저기도 잔뿌리도 비가 오는 날이거나 습한 날이면 그냥 끝장나는 마지막. 네. 데크 공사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고 있어서, 그리고 데크는 구조물이기 때문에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